용천요는 중국 저장성 룽취안, 용천 지역에서 생산된 청자로 송대부터 원, 명대까지 번성했던 대표적인 도자기 가마입니다. 이곳에서 제작된 향로는 특히 아름다운 옥빛 청자 유약과 세련된 형태로 유명합니다. 용천요의 대표적인 유색은 매자청으로 불리며 깊고 투명한 청록색이 특징입니다. 유약을 여러 번 발라 옥처럼 맑고 깊은 질감을 냅니다. 삼족, 세 개의 다리, 향로가 대표적이며 이는 고대 청동기를 모방한 형태입니다. 둥글고 안정감 있는 몸체와 짧은 다리가 조화를 이룹니다. 주로 제례, 의례, 사찰 등에서 향을 피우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남송 원대에는 국제무역을 통해 고려, 일본 등지로도 수출되었습니다. 일부 향로에는 연꽃, 모란, 팔괘 등 전통 문양이 장식되기도 하며 뚜껑에는 연기 배출을 위한 투각 문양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북송대 월주요의 영향을 받아 생산을 시작, 남송대에는 국가의 지원을 받아 관요 수준의 고품질 청자를 제작했습니다. 원나라 시기에는 국제무역의 주력 상품으로 신안선 등 해상 무역선을 통해 대량 수출되었습니다. 신안해저선에서 인양된 도자기 중 약 60%가 용천요 청자였습니다. 고려청자, 일본 도자기 등 동아시아 도자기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셀라돈이라는 영어 단어도 용천요 청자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용천요 향로는 오늘날에도 그 예술적 가치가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